큐!
안녕하십니까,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홈믈리에 동대문 과장입니다.
경기도 광주의 제일 핫한 지역 태전동.
네, 태전동.
네, 태전동이 발전이 이미 많이 돼 있는데 더 될 거예요.
네.
계속 좋아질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네. 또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있고, 뭐 초중고 다 지금 거리에 다 있어요.
네.
교통도 더 좋아질 거고. 신축빌라
네, 신축빌라입니다.
지복층, 기준층, 복층까지 있어요.
네, 세 가지 타입.
음, 오늘은 지금 일단 지복층 먼저 보여드릴까요?
네네.
벌써 한 세대는 나갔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지금 일단은 일 차로 총 세 동 오픈하셔서 분양인데, 지금 여기 제일 좋은 건 일단 위치랑 두 번째가 실입주금.
네. 네, 실입주금 착하죠.
아주 착하게 잘 나왔어요. 그건 이제 유선문의 주시면은 안내를 해드릴 거고,
네. 네. 지금 현관까지는 계단이 없이 쭉 들어오실 수 있어요.
당연히 엘리베이터 있고,
네.
음. 여기는 엘리베이터 값 좀 빼줘야 되겠다. 그쵸? 관리비에서.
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건 협의들 잘 하시고.
<laughs> 네.
음, 억울하잖아요. 그쵸? 엘리베이터 안 쓰는데.
그렇죠.
음. 지금 얘는 꾸며져 있진 않고요. 위에 이제 샘플 세대는 나중에 또 촬영해서 올려드릴게요. 거실 사이즈 어, 삼 미터 육십.
네, 거실부터
그 아일랜드 식탁 있는 데까지 복도 포함해서 오 미터 삼십.
오 미터 삼십.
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어, 케이씨씨 창호. 음. 이 앞으로는 테라스 하면 안 돼요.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주차하시는 공간이 지상 주차로 뭐 열 대 이상 충분히 일 점 오 대는 되겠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쵸?
네네.
음. 정말 뒤로 이제 다 산 있고, 음. 조명이, 메인 조명이 이렇게 사각으로 네 개 이렇게 딱 해주셨네요. 깔끔하게.
네.
특이해요.
보조등은 동그란데 메인등은 네모났네요.
음. 이제 주방 공간. 주방 사이즈도 뭐 디귿자로 무난해요.
네.
그쵸?
평소에 비해 큰 것 같아요.
음. 평소에 비해.
네네.
아까 면적표 받았죠?
네네.
음. 전용 한 열여섯에서 확장해서 스물한 여덟 평, 일곱 평 될 것 같아요.
네.
음. 정확한 거는 자막으로 넣어주실 거고, 사구 콘센트 타일, 음.
네.
그레이로 깔끔하게 그레이, 화이트, 그레이. 음. 여기도 유브이 코팅 한번 하면 좋으시고, 사각 싱크볼에 환기창 잘 나와 있고, 음.
네.
앞에 동들도 다 똑같겠죠? 구조가? 음. 비슷하게 잘, 예.
네, 똑같을 것 같습니다.
뭐 전망 차이, 뭐 채광 차이, 음, 그 차이 나실 것 같고, 하체형 후드, 후드.
네.
요게 스마트 수동. 이거 키면 이거 같이 켜지는 거예요. 음. 불 들어왔죠?
어, 네네.
네, 스마트 수동. <laughs> 좋은 세상이에요. 네, 요새는 다 무선으로 연결이 되니까.
네.
네. 이게 센서 있네요. 그쵸?
네네.
음, 하고 다용도실. 벽면은 다 바이오 세라믹 탄성 코트로 다 마감을 해주셨고, 뭐 이런 가스 누출 탐지기랑 잘 설치가 돼 있네요. 그래도 혹시라도 걱정되시면은 입주 전에 이거 다 필증 받은 거긴 하거든요.
네.
측정 그 의뢰하시면 또 뭐 와서 다 측정도 해주시더라고요. 이건 뭔지 알아요?
잘 모르겠습니다.
수압이 세서 요거 그냥 감압 밸브거든요.
네. 네.
요거 없으면 나중에 이거 물통 터져요.
아.
<laughs> 팍 터져. 가압 밸브 설치를 해준 거예요.
네.
나중에 추가로 이것도 시공하는데 이거 비싸진 않아요. 또 인건비가까지 들어가니까 음, 요런 것까지 다 미리 설치를 해주셨고, 세탁기 나란히는 못 넣겠네요.
네.
위아래로.
네, 위아래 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오케이.
그리고 여기 네, 밥통 자리도 네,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
안방 붙박이장 열한 자는 들어가겠네요.
네, 열한 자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음, 약간 버퍼링이 있네. <laughs> 네.
네.
삼 미터 사십. 딱 보면 사이즈 나와야죠.
<laughs> 네, 딱 열한 자리.
<laughs> 네. 하고 여기는, 여기도 삼 미터 삼십오.
네.
시스템 에어컨 총 두 대. 그리고 안방 욕실. 그냥 전형적인 빌라예요. 그쵸? 음.
네, 전형적인 빌라입니다.
네, 샤워 공간 확실히 나오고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.
네, black and white.
음, 여기는 막 특별한 집이 아니에요. 그쵸?
네, 맞습니다.
위치랑 실입주금 아담한 사이즈.
위치랑 금액.
음, 자녀분 키우시는 분들 여기 좋거든요. 뭐 학군이랑 다 잘 형성이 돼 있으니까 학원도 지금 많이 생겼고 밑에 상가도 큰 거 많이 들어왔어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이 미터 육십. 음, 여기는 이 미터 구십오. 음. 여기는 공용 욕실.
네.
음, 어, 타일 패턴 이쁘네요. 약간 또 한 톤이 좀 내려갔어요. 약간 더 그레이빛이 나죠?
네네.
음, 때 안 타겠다, 그쵸?
네, 이렇게
음, 줄눈 시공도 하시면 좋고. 음. 이런 파티션하고 이런 수전 여기에다가는 이제 나노 코팅.
나노 코팅. 네.
그러면 이런 물때가 안 생기는 거예요?
네네, 그렇죠. 물 자국.
생겨, 음, 생겨도 잘 닦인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음, 생기긴 하는데 한번 쓱 하면 닦인다.
네.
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여긴 지복층이에요. 그 위에 이, 삼 층 세대는 여기에 이제 방이 하나 있어요.
네.
조그만 방이. 내는 이제 지하로 내려가게 돼 있는 거예요.
네.
오늘 찍어온 전원주택도 지복층이잖아요.
네네.
얘도 이제 그런 스타일.
네, 계단이 엄청 넓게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밑으로 네, 장을 짜 놓으셔갖고 네, 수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. 여기다가 음.
네네. 그래도 계단 폭이 넓어서 수납장을 짜셔도 좁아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음. 그러게요. 여기까지 나와도 되겠네.
네.
계단이 폭이 넓어서 책장 짜도 되겠다.
네, 맞습니다.
계단에다가.
네, 계단 책장.
계단에 앉아서 책도 보고.
네.
음, 감성. <laughs> 네.
<laughs>
하고 밑으로 이제 계단 밑 창고 공간 나와 있고요.
창고 공간도 안쪽으로 네, 깊게.
어? 깊어요?
엄청 깊어요.
아, 그래요?
네, <laughs> 저 안에까지 있어요.
아, 그래? 어. 아.
네. 어, 이 공간도 그냥, 네, 책꽂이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수납? 응. 하고 밑에 욕실. 욕실 총 세 개네요.
네.
당연히 지복층이랑 환기창은 없고 타일 패턴 위에 공용욕실하고 똑같고, 음, 무난합니다.
네.
그쵸?
이렇게 네, 층 나뉘어 있고요.
그 밑에 지하에 방이, 방인가요? 방?
방.
방이죠? 어.
네.
방으로 쓰셔도 되고 <laughs> 넓은 방으로 쓰셔도 되고 멀티룸 개념으로 쓰셔도 되고.
네.
어.
시원해요. 여기는 위에보다 확, 확실히.
추운데요?
<laughs>
<laughs> 사 미터 구십. 네. 음, 여기는 사 미터.
네.
음, 근데 요게, 요게 장점이 아니죠. 요 앞에 요 테라스가 장점이죠.
네, 장점입니다.
나가볼까요? 음, 중간에서 끊기겠죠?
네, 중간에 끊길 것 같습니다.
음. 음, 근데 요 집은 아쉽게도 계약이 됐어요.
여기가
왜 계약, 분양하자마자 왜 나갔는지 이유가 있겠죠?
네.
제가, 제가 봤을 때는 사이즈.
테라스 사이즈.
제가 볼 때는 사이즈.
네.
어. 여기 요 공간이 더 있었기 때문에 나갔겠죠?
야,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?
어. 요거,
<laughs>
음, 금액이 조금 차이 났으려나? 예, 하여튼간.
네.
어. 요거 때문에 아마 요 집이 먼저 선분양 됐을 거고, 음, 밑에도 요런 스타일의 집이 또 유리한 게 있으면은 빨리 오시는 분이, 음, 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빨리 오시는 분이 먼저 좋은 거, 좋은 세대.
어? 그쵸?
네.
네, 이제 분양 막 시작해서 몇 개 안 나갔어요.
네.
근데 제 예상으로는 요새 이제 빌라 한 달 안에 그냥 쑥쑥 빠지잖아요.
네.
일단 뭐 위치도 괜찮고 또 제일 장점인 실입주금, 음, 유선문의 주시면은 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.
음, 감정 중이긴 한데 뭐 거의 픽스 돼 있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음, 더 추가 대출도 가능하시니까요.
네.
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음, 태전동 위치 좋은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